안녕하십니까, 레벤톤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 처음으로 만든 마인크래프트 탈출맵을 제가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제 오래된 블로그입니다. 근데 날짜를 보시면은 이천십사 년 사월 십오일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날짜는 이천십팔 년 유월이죠, 지금. 그러니까 사 년보다 조금 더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와, 뭐야, 크리에이티브야? <laughs> 서바이벌 해야죠. 서바이벌. 그렇지, 그렇지. 서바이벌. 소리가 너무 큰가요? 이렇게 바꿔볼게요. 안녕하세요, 레벤톤의 탈출맵입니다. 일 번 다양한 블럭 점프맵. 오케이. 야, 진짜 못 만들었다. 이게 바닥이 뭐냐. <laughs> 어, 그쵸, 그렇지. 상자는 아무것도 없네요. 네. 아, 저기 어떻게 점프하지? 이거 불가능 아니구나, 아니구나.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죽었다. 점프! 점프! 그렇죠. 저거를 어떻게 하죠? 일단 불이 꺼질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아! 아, 씨. 저거 진짜 불가능해. 불가능해. 저거 불가능해. 아! 아, 씨. 이거 못해, 이거 못해, 이거. 못해, 못해. 자. 잠깐만, 이거 점프가 되나? 하자! 아, 되네. 아. 아, 이건 좀 아닌데. 어, 어, 아이씨. 아이, 왜, 왜 떨어지냐고. 저기요, 저기요. 왜 떨어져요? 어, 차, 어, 차, 차, 어, 차. 아이, 아이, 차. 어, 그렇지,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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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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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점프! 점프! 그렇지! 레벨 이. 선인장위를 걷기. 자, 근데 세이브 포인트. 세이브 해야지, 세이브, 세이브, 스폰. 선인장 위 걷기. 이건 쉽죠? 되게 쉬워요, 이거는. 이건 그냥 빨리 하면 돼요, 이거는. 그렇죠. 케이크 먹고. 이제 스폰 포인트 여기도. 기둥 피하기. 어! Dropper! 잠깐만, 왜 안 죽어? 방금 보셨습니까? 잠깐, 왜 하트가 안 달아? <laughs> 사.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어서 방화벽을 부수기. 방화벽? 이게 뭐지, 이게 방화벽이? 방화벽입니다. 부수세요. 아니, 곡괭이를 왜 만들어, 이거를? 음, 필요 없는데. 그냥 만듭시다. 만들어가니까. 저는 예전부터 이렇게 블록을 캐는 탈출맵을 좀 많이 만들었어요. 이렇게. 그냥 다이아 곡괭이가 필요한가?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아, 필요하구나. 아, 필요 없다, 필요 없다. <laughs> 아, 필요 없네. 물레베이터. 갑시다. 오, 되게 빨라. 역시 아쿠아틱 업데이트.
아, 이게 못 올라가, 이거. 아, 예전 버전에서는 됐는데 이건 지금 버전은 안 되네요. 이게 마인크래프트 버전 차이입니다. 아, 이렇게. 이건 뭐지 이제? 끝인가? 마인카트를 만드세요. 싫은데 그냥 갈 거야. 이렇게 가면 되지. <laughs> 어차피 마인카트 만들어도 못 가요 이게. 여기에는 다이아가 삼십오 개 정도 숨겨져 있습니다. 다 찾아서 다이아 갑옷을 만드세요. 다이아는 식물 아래에서 많이 나옴. 그렇지, 이렇게 만들면 되죠. 다이아를 한번 찾아보죠. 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식물 아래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래, 그래. 식물 아래에만 있네요. <laughs> 아, 이래서 갑옷이 필요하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렇구나, 그렇구나. 다이아몬드 블록도 있네요, 여기. 여기에는 뭐가 있을까요? 축하합니다. 끝입니다. 오, 끝났네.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와, 진짜 못 만들었네요. 네. <laughs> 이상 레온투는 꼭 구독하고 좋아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만, 여기에 Easter egg를 만든 것 같은데, 제가.